모르면 손해보는 성형외과 잘 선택하는 팁 말씀해 주세요.
기본적으로 전문의 자격증은 의사의 전문성을 입증하는 자료이기 때문에 당연히 전문의 자격증이 있어야 전문적인 기술을 갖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성형외과 전문의가 아니라 하더라도 수술을 잘하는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확률상 성형외과 전문의 자격을 있는 분을 선택하면 좀 더 높은 확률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간혹 보면 전문의의 자격증 없이 운영하는 곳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담을 받으러 가시기 전에 대한성형외과 의사회 홈페이지에서 방문하려는 병원의 전문의 이름으로 검색하셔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담하러 가서 의사의 얼굴을 보지 못하고 상담실장이라는 분의 상담만 하고 오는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전문의 선생님들한테 상담을 해도 말을 가려서 들어야 되는데 전문의 아닌 분이 말씀하신 건 사실 믿기 어렵습니다. 상담할 때부터 의사가 환자의 상태를 제대로 보고 판단해야 알맞은 시술을 판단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상담받은 당일 시술이나 시술 예약을 바로 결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상담을 받아본 후에도 인터넷으로 더 충분히 알아보시고 비교해 보시고 제대로 판단하셔서 결정이 되고 나서 병원에 연락해서 예약을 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상담 당일에 예약이나 시술을 강요하는 곳에서 섣부른 시술 결정은 삼가하시기 바랍니다. 성형외과 영역이 워낙 넓다 보니까 보통 병원마다 그리고 의사마다 각자 잘하는 분야가 확실하게 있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시술 받고자 하는 시술이나 부위가 있으시면 그 시술을 전문적으로 하는 경력이 충분히 있는 의료진에게 찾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오히려 모든 수술을 다 잘한다고 하는 곳은 피하시는 게 옳겠습니다. 성형외과도 시술이 다 세분화되어 있어서 전문 분야의 폭이 넓고 의사도 사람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잘한다고 얘기하기 어렵습니다. 차이가 발생하게 마련이라서 한 분야를 오래 연구한 의사일수록 당연히 그 분야에 뛰어난 의사가 되고 그런 병원이 전문 분야에 대해서도 훨씬 전문적으로 진료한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병원에서 무조건 다 된다고 한다면 무조건 믿지 마시고 제대로 판단해 보시는 것이 옳습니다. 일반적으로 화장품부터 음식도 부작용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시술에는 부작용도 전혀 없다며 원하는 만큼 다 된다고 말하는 곳은 아마 고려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성형외과를 찾으실 때에도 받으려고 하는 시술이 부작용은 어떤 것이 있는지 사전에 알아보고 상담을 받으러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상담 때 부작용을 아예 설명해 주지 않는다면 고민해 보시는 게 옳습니다.
성형외과나 피부과도 마찬가지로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 금액적으로 이벤트를 하는 경우가 제법 있습니다. 사실 보톡스처럼 간단하고 대중적인 시술은 이벤트 때 방문해도 큰 차이가 없을 수도 있지만 전문성이 필요한 부분에 맞아야 한다면 무조건 비용만으로 선택하시면 곤란할 겁니다. 가격이 싼 만큼 의사 한 명이 하루에 수술을 더 많이 해야 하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 한 명 한 명을 정성껏 치료하기 어려운 구조가 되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강남 미인이라고 해서 다 비슷하게 생겨졌던 이유는 성형을 선택할 때 자기 자신만이 가지고 있는 아름다움이나 개성을 고려하지 않고 무조건 V라인에 코가 높고 눈이 커야 예쁘다는 미의 기준을 따라가서 그렇습니다. 제가 장동건 얼굴이 되고 싶다고 해서 장동건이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각자의 개성을 살리는 수술을 본인이 잘 선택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